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타워는 음 저번에 했던 최강 회오리 타워 일 편에서 이 편으로 돌아왔지. 다시 올라가 보자. 저번에 그 노란색까지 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게 가도 되겠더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연습은 못했지만 달려, 아니, 연습 진짜로 못할 뻔했네. 자, 점프 점프 스피드 코일 저 코일 안 얻고 하는 게 잘하는 사람이 G G G A B C D E F G A 여기 점프 올라가. 여기는 방방방이었어. 방방방 두 칸 점프. 여기서 회오리 하면서 사다리 타는 게 좀 어려워. 잘해, 잘 돌아서 해야 되거든. 왼쪽으로 하는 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만, 근데 일 인칭으로 하는 게 더 어려운 게 아닌가? 음, 또 떨어졌네. 몇 번을 떨어지는 거지? 점프 점프 다시 방방방 두 칸 두 칸. 오, 저 친구 떨어졌다. 예, 여기, 여기서 떨어졌네. 나도 맨날에 떨어졌는데. <laughs> 여기서 한 번에 가기. 회오리. 아까 전에 여기서 떨어졌지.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왼쪽 회오리. 방방방 방방방. 어머요. 방방 됐다. 했다가 했다가 피가 없는 느낌. 위로 위로 점프. 한 번에 했다가 점프 점프 점프. 점프가 아니라 샴푸. <laughs> 점프 샴푸. 회오리가 좀 두꺼워졌어. 세 칸으로 됐어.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뛰나 보네. 야, 여기서 떨어졌잖아. 이쪽 주변에서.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한 번에 뛰어도 되겠더라고. 응? 한 번에 뛰어오는 거 되는, 한 번에 뛰면 되는 거 맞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갔다 갔다가 빨리 가 빨리 갔다가. 어우, 피가 노란색이었네. 빨리 가고 다시 가보자. 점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돼. 점프 점프. 다시 사다리에 올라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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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거 될까? 점프! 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더라고. 여기서 그냥 점프! 오, 됐다. 네, 연습 안 했는데 좀 하면 생각을 해보니까 되더라. 예쁜 분홍색. 뭐가 회오리가 이렇게 어려워졌지? 점프 점프. 방방방 방방방. 뭐야? 이건 툭 뛰잖아!
깜짝 놀랐잖아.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아이, 진짜 너무 무서웠어. 갑, 난 쪽지가 한 칸인 줄 알았더니 갑자기 그렇게 난이고 급, 난이도가 급진화했어. 급진화하는 거 뭐임? 예쁜 보라 색깔, 분홍색이 일 초 만에 끝나네. 뭐, 어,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일, 이, 삼, 사, 오, 다섯 칸이야. 아, 사요나라 복구노. 뭐야, 대출을 떨어졌잖아. 이럴 때는 스프레 힘. 나는 로벅스는 없당. 로블록스는 비싼 것 같아. 로블록스는 쓰지 않나. 그래도 이렇게 귀엽게 캐릭터를 꾸몄어. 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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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어, 점, 점, 점프 됐다. 여기서 점프, 회오리, 점프, 아야야야. 어, 저기 방망이로 가면 되겠네. 점프, 점프, 에이, 점프. 오, 됐다. 여기서 뒤로 가기. 점프. 아까 전에 갔던 곳까지 다시 가보도록 할게. 사다리 타고 점프, 점프. 여기 아까 전에 통과됐지? 여기서 이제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됐다. 내가 아까 여기서 떨어졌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지. 점프! 여기선 좀 조심해야 돼. 너무 얇아. 너무 얇아. 너무 얇아. 너무 얇아. 여기서 한 번에 가기. 어, 너무 미끄러. 네. 오리 점프. 네. 오리 점프. 오, 방방방. 방방방. 됐다. 회오리. 으악! 저 금모타 있는 거 뭔데? 안 돼, 금모타 있는 건 너무해. 갑자기 진화를 해버렸어, 타워가. 그럼 다음에 저거를 깨보도록 하지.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줘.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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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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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